10번 문제는 조금 단순한 문제. 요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읽고 풀어주면 되는 문제. 직선 4x-3y는 0에 평행을 하대. 즉, 이 앞에 부분이 똑같은 어떤 직선이 있는 거지. 얘는 C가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얘랑 평행한 녀석이 C가 없지는 않아요. 쟤랑 평행하면 4x-3y 플러스 C는 0이 되겠죠. 얘랑 평행하면 앞대가리 같으니까. 요 직선이 1,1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2가 나와야 한대. 그럼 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분의 절대값이고, 루트에 해당하는 건 요거에 해당하는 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은 3, 4, 5 피타고라스 수에 의해서 여기는 5가 되겠네요. 루트 썼으니까 25라고 쓰고 1,1을 대입해서 여기다 그대로 쓰겠죠? 1을 대입하면 4, 마이를 대입하면 플러스 3. 그래서 여기는 7 플러스 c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거리값이 2가 나오는 C를 구하는 것도 아니야. 이 C가 절대값 때문에 두 개가 나올 거야. 그 두 개의 절대값 중에서 y절편을 양수로 만드는 C를 구해야 해. 아, y절편 구하는 거니까 y절편을 구해야 해. 우선 이걸 풀게요. 이거 5니까 넘기면 절대값 7 플러스 C는 10. 절대값을 풀어줘야 돼. 절대값을 없애는 대가는 이쪽에 풀마가 붙죠. 7 플러스 C는 플러스 마이너스 10. 그래서 C가 두 개 나오네. 7 플러스 C가 10인 거. 이때 C는 3. 7 플러스 C가 마 10인 거. 이때 C는 마 17. 아까도 말했듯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끝내는 게 아니야. C를 구하고 끝내지는 못해. 뭘 구해야 돼? Y절편 구해야 돼. 일반형 형태이기 때문에 Y절편을 구하려면 넘겨서 Y절편을 봐야 해. 그럼 3y를 넘겨줄게. 그럼 3y는 4x 플러스 c. 양변 3으로 나눠주면 y는 3분의 4x 플러스 3분의 c가 됩니다. 왜 c를 구했는데 c를 대입하지 않냐면 c를 각각 대입해서 두 번 이 짓거리를 해도 되고요. 근데 나는 그 짓거리를 하기 싫어갖고 한 번만 지금 이항을 시킨 거야. 여기서 y절편은 얘죠? 이 y절편 값이 양수이려면 c 또한 양수여야 해요. 답 나왔네요. 아, c는 3이고 c가 3이 들어가면 y절편은 3분의 3이 돼서 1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